밤에는 많은 별들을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봄이 되면 유독 눈에 띄는 별자리 중 하나가 큰곰자리입니다. 여기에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. 바로 이 별자리가 과거 로마 시대의 군인들의 시력을 측정하는 용도로 쓰인 것입니다. 시력이 얼마나 좋은가를 시험하기 위해 남자들이 눈을 부릅뜨고 찾아야 했던 것은 큰곰자리에 있는 별 두 개입니다. 큰곰자리 꼬리 부분에 있는 북두칠성에서 국자 손잡이의 두 번째 별을 유심히 봐야 했던 것인데요. 얼핏 보면 한 개의 별로 보이지만 눈이 좋은 사람들에게는 두 개의 별이 붙어있는 것으로 보였던 것입니다. 그 별의 이름은 미자르와 알코르입니다. 좀 더 밝은 별이 미자르, 어두운 별이 알코르인데 미자르와 알코르를 구분해내면 합격, 그렇지 못하면 불합격 처리됐습니다. 헌데 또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두 별 사이에는 하나의 별이 더 있습니다. 시드누 루도바키아눔이라는 이름을 가진 별인데요. 다만 이는 팔 등급의 어두운 별이라 육안으로 구별할 수 없고 망원경을 통해서만 볼 수 있습니다.